고이 구월 모의고사 이십육 번 세부 내용 파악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찰스 엘튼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가? Born, born, 피피부터 문두에 나왔죠. 태어난 겁니다. 무슨 태? 수동태. 그리고 분사구문이기 때문에 생략된 게 있죠. Having been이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뒷내용을 보시게 되면 studied, 연구한 시점보다 태어나는 건 항상 먼저예요. 자, 따라서 being이 아니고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피피. 그래서 영국의 도시 리버풀에서 태어난 찰스 엘튼이라는 이분이 studied, 연구했죠. Zoology, 동물학을 연구했습니다. Under Julian Huxley라는 이분 하에서 교수님이나 선생님이 되겠죠. At Oxford University from nineteen eighteen to nineteen twenty-two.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에서 천구백이십이 년 사이에 옥스퍼드 대학에서 연구를 했고요. After graduating, 졸업하고 나서 he began teaching as a part-time instructor, 뭐뭐로서 시간제 강사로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교수 일, 가르치는 일을 시작했고요. Began이 첫 번째 동사, had가 두 번째 동사죠. 그리고 had a long, 긴, 긴 오랜 기간 동안 distinguished, 훌륭한 교수 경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At Oxford 대학에서 from nineteen twenty-two to nineteen sixty-seven 이 시기에 되겠죠. Okay, next, after a series of Arctic expedition with Huxley라는 이분하고 북극 탐험을 일 년의 북극 탐험을 하고 나서 he worked, 그는 일을 했죠. 그래서 for collecting, 모피를 수집하는 회사. 자, 그리고요, trading company. 모피를 수집하고, 자, 수집하는 회사, 그리고 trading, 무역하는 이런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As 뭐뭐로서 a biological consultant, 생물학 어, 컨설턴트로서 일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두, 두 번째 동사입니다. 과거 시제, 과거 시제. Examined, 검토했습니다. The company's records, 이 회사의 기록들을 to study, 뭐뭐 하기 위해서 animal populations, 동물의 개체군을 연구하기 위해서. In nineteen twenty-seven, 천구백이십칠 년에 he wrote, 그는 썼죠. His first, 우리 정답과 관련이 있습니다. And most important book. 그래서 그의 첫 번째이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책, Animal Ecology라는 책을 썼죠. 그런데 이 책에서 장소의 개념으로 볼 수 있죠. In which. 그래서 where로 전환 가능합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목적격이고 where로 전환 가능. 이 책에서 그는 demonstrated, 설명했습니다. 입증했습니다. Food chains, 먹이사슬, 그리고 순환의 본질, nature 본질.
Okay, in nineteen thirty-two, 천구백삼십이 년에 he helped, 그는 도움을 줬죠. Help는 to 부정사 동사 원형 다 받아요. The Bureau of Animal Population in Oxford에서 Bureau of Animal Population 단체를 설립하는 데 도움을 줬고요. In the same year, 같은 해입니다. 같은 해에 he became, 그는 the editor of the New Journal of Animal Ecology라는 새로운 저널의 editor, 편집자가 되었죠. 그의 경력을 통틀어서 throughout his career, 알턴은 wrote, 썼습니다. 여섯 권의 책. 자, 그리고 play a role 하게 되면 역할을 하다, 일반적으로 형용사 따라오죠. 주요한 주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In shaping, 형성하는데 생태학이죠. Science of Ecology. 현대 생태학을 형성하는데 주요한 역할을 하신 분입니다. 자, 따라서 일치하지 않는 내용 첫 번째 쓴 책입니다. The answer is number four. 자, 이렇게 해서 구월 모의고사 question twenty-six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